이천십사 년에 설립된 소상공인연합회는 법정경제단체로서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소상공인들이 그 여느 때보다 힘겨운 시기를 보내는 가운데 지난해 팔월 오세희 신임 회장이 취임했습니다. 취임 이백 일을 맞은 오 회장은 영업 제한 철폐와 온전한 손실보상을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문제로 꼽으며 소상공인 특화 공제제도 구축과 정책연구소 설립 등 정책 비전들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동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소상공인들이 큰 어려움을 겪는 시기에 소상공인연합회를 이끌게 된 오세희 회장. 벌써 취임 이백 일을 맞은 오 회장은 먼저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상 유례없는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기 위해 숨가쁘게 뛰어왔던 지난 이백 일을 회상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이 년 넘게 그 지속된 그 영업 제한 때문에 굉장히 그 어려운 상황이라 사실은 그쪽에 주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극단적인 선택하는 분들의 어떤 분향소도 좀 했었고, 정부와 또 정치권 정당하고 간담회, 그리고 또 십이월 이십이일 날은 그 광화문에서 우리가 또 지, 집회 시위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전부터 해왔던 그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예, 그 부분에도 좀 목소리를 내고, 또 유통산업발전법,
삼 년의 임기로 소상공인연합회를 이끌게 된 오세희 회장. 그 여느 때보다 어려운 시기에 중책을 맡은 만큼 오 회장은 시급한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데 우선 주력하겠다며 영업 제한 철폐와 온전한 손실보상을 급선무로 꼽았습니다.
영업 제한 철폐, 아무래도 우리 소상공인들 가게에서 확진이 됐다는 데이터가 없잖아요. 그런 상황에 계속 소상공인들에 대해서는 영업 제한, 거리두기가 됨으로써 그거는 지금 의미가 없다. 지금 우리 추경에 담아서 이제 손실보상이 이 년 정도가 됐는데 제대로 된 손실보상이 안 되다 보니까 추경을 통해서 오십 조, 백 조 뭐 말씀을 하시는데 진짜 실현될 수 있기를,
오 회장은 소상공인연합회의 향후 정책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소상공인 특화 공제제도의 필요성이 더욱 커졌다고 강조한 오 회장은 소상공인 정책연구소 설립, 소상공인 종합지원센터 건립 등도 정책 비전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런 재난에서도 많이 그 공제조합에 담아서 보상이 좀 이루어질 수 있게끔 특화된 공제조합이 좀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특히 정책연구소가 있어서 소상공인들의 정책을 끊임없이 발굴하고 소상공인들의 어, 정책을 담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모든 데이터를 다 관리를 해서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지원책, 그런 여러 가지 그런 프로세스가 정책연구소에서 집중함으로써 뒷받침이 돼야
특히 오 회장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플랫폼 사업자들이 무분별하게 골목 상권을 침해하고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잇따르고 있다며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제정을 위해 힘쓰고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을 위해서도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그게 저희가 굉장히 지금 급합니다. 네. 왜냐하면 시장에 혁신이라는 거 있지만 시장은 또 상생이라는 것도 있어서 너무 한 곳에서 독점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그 온라인 플랫폼이 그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우리가 그 안에 담아서 골목상권이 너무 어, 침해당하지 않도록 그 부분과, 좀 유통산업발전법의 그 식자재 마트 같은 경우가 지금 굉장히 일반 소, 뭐 슈퍼 같은 데가 많이 침해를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저희가 좀 집중해야 되겠다.
끝으로 오 회장은 코로나십구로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을 칠백만 소상공인에게도 당부의 말을 남겼습니다.
어, 끝으로 전국에 칠백만 소상공인분들이 계시는데 당부의 한 말씀이랄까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 말씀을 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데, 지금 전국에 많은 우리 소상공인을 만나면 너무 어렵습니다. 모든 본인의 혼신을 다해서 에너지를 다해서 그 사업장을 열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의 아니게 타의에 의해서 사업장이 제대로 운영이 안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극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소상공인연합회가 법정단체로서 어, 제대로 된 목소리를 꼭 대변하는 목소리를 내서 정부에서 반영이 되고 정, 정치권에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인내를 가지고 좀 제 자리에서 그 하시는 일에 더 집중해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